네, 안철수 후보 사퇴에 대해 민주당은 물론이고 이 진보정의당도 사실 많은 충격을 좀 받은 모양입니다. 오늘은 특히 진보정의당의 심상정 후보가 후보직을 사퇴하면서 문재인 후보 지지를 선언했습니다. 진보정의당의 노회찬 공동대표와 얘기 나눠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심상정 후보가 사퇴했어요. 문재인 후보를 지지하면서요.
네네.
예정된 거였습니까? 아니면 이것 역시 안 후보의 사퇴처럼 급작스러웠던 겁니까?
네, 전격적인 사태다 이렇게 보셔야 될 것 같습니다.
예.
사실 저희들이 야권연대 후보 단일화에 복무하겠다라는 선언은 있었지만 후보로서 등록을 하고 정상적인 선거운동을 할 예정이었습니다.
예. 예.
그러나 지난 23일 안 후보가 전격적으로 이렇게 사퇴한 이후로 오히려 좀 이 단일화 전선에 좀 문제가 생기지 않았는가.
예.
지지율이나 여러 가지 면에서 정권 교체를 바라는 세력들에게는 좀 비상 상황이 지금 전개되고 있다고 보였기 때문에 저희들이 어떤 조직의 어떤 그런 이해관계보다는 전체 정권 교체에 복무하기 위해서 몸을 던지는 심정으로 오늘 등록을 포기하고 사퇴를 한 겁니다.
예. 예. 그 얘기는 문재인 후보가 능히 홀로 박근혜 후보를 이길 수 있을 정도의 분위기였으면 굳이 심상정 후보가 사퇴하지 않았을 텐데 지금 현재로서는 문 후보가 이기기가 어려운 상황이 되니 야권으로서는 다 힘을 합쳐야 된다. 그래서 사퇴했다는 뜻인가요?
그렇습니다. 이 단일화가 어찌 보면은 서로가 이렇게 손을 맞잡고 손을 들어주는 그런 단일화라기보다는 한쪽의 일방적인 포기로 결과된 단일화이기 때문에 이 단일화의 한계가 분명히 있다고 보여지고 완성도가 좀 떨어지는 단일화이기 때문에 지지도 면에서도 많은 문제가 지금 발생하고 있어서 이것저것 가릴 것 없이 야권이 힘을 모아야 되는 게 아닌가 이런 취지에서 좀 살신성인의 자세로 이렇게 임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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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럼 조금 좀 결례되는 질문을 좀 던지겠습니다.
네.
예전에 통합진보당이었으면요, 총선에서 한 10% 정도의 그 지지율을 얻었으니까요.
네.
그 정도의 힘이었으면은 야권 단일화를 해도 문 후보에게 큰 힘이 됐을 텐데, 정말 죄송스럽지만 지금 나오는 각종 지지율을 보면 심상정 후보의 지지율은 조금 미약합니다.
네.
도움이 된다고 보십니까? 문재인 후보나 야권 지지층들에게?
네, 그 진보정당이 분열되지 않았고 제대로 이제까지 왔으면은 더 큰 도움이 되었으리라는 것은 인정하고요.
예. 예.
그런 점에서 국민들께도 또 정권교체를 바라는 분들께도 죄송스럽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현재 그 진보정의당의 그 심상정 후보의 지지율이 매우 미약하긴 하지만 그것은 이 부동층이 거의 없는 이번 선거의 특성상 그렇게 된 것이고 적지 않은 진보 열망층이 있기 때문에 그분들을 투표장에 끌어내는 그런 중요한 역할을 심상정 후보나 진보정의당이 맡을 수 있다.
예. 예. 예.
저희들은 여전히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진보 진영에서 충분히 기여할 수 있는 야권 정권 교체에 기여할 수 있는 부분이 있다는 얘기군요.
네, 그렇습니다.
예.
그 안철수 후보가 사퇴하면서요. 뭐 여기저기서 이제 들리는 얘기라 이 뭐 정확하진 않습니다만은 안철수 후보가 후보 단일화 과정에서 보여줬던 그 모습을 보면서 일부 진보층에서 안 후보가 잘못하고 있다 이렇게 지적하는 분들이 좀 있었어요.
네. 네.
혹시 그 부분에 대해서 안 후보가 서운해하지 않았을까요?
글쎄요, 저희들이 뭐 저도 그 지적을 했습니다만은 정치 개혁과 관련된 그 구체적인 정책 내용과 관련해서의 견해의 차이에 대한 어떤 지적이었기 때문에 뭐 도덕적이고 윤리적이고 그런 문제에 대한 인간의 그 신의에 관련된 문제는 아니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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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크게 그 개념치 않고 계신 걸로 저희들은 알고 있습니다.
안 후보가 문 후보 내지는 이 지금 야권의 정권 교체를 위해서 열심히 뛰리라고 보십니까?
예. 예, 뭐 뛰는 방식의 구체적 방식은 본인이 정하겠지만은 이제까지 그분이 보여준 태도는 자신이 한 말, 또 약속에 대해서 최대한 지키려고 노력을 하는 분이기 때문에 당연히 정권 교체를 위해서 나름대로 역할을 하시리라 저희들은 전망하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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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름대로의 역할이란 말에 자꾸 저는 이제 신경이 쓰이네요.
<laughs> 예.
공동선대위원장 정도는 맡아줘서요. 심상정 후보도 마찬가지고요.
네.
이렇게 문재인 후보랑 세 분이 모두 이렇게 손잡고 연단에 가거나 아니면 시장을 돌거나 이랬을 경우에 상당한 시너지 효과가 나겠지만 그게 아니었을 경우에는 그다지 도움이 되지 않는다 이런 전망도 있거든요.
뭐 있을 수 있습니다.
예.
그러나 제가 볼 때는 그 단일화가 그냥 형식적인 단일화를 위해 형식적인 어떤 도움을 준다는 뜻은 아닐 것으로 보이고 그만큼 진정성이 있는 분이기 때문에 다만 그분이 이제 기존의 그 정치 문화와 다른 어떤 새로운 모습을 이렇게 좀 선호하는 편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제까지 예상할 수 있는 것과는 다른 방식으로 그러나 대단히 도움이 되는 적극적인 방향으로 노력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기대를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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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기호 3번을 배정받은 통합진보당의 이정희 후보요.
네.
이정희 후보 역시 야권 단일화를 위해서 자기도 좀 도움이 되고 싶다 이런 얘기를 하셨어요.
네.
만약에 문재인 후보, 심상정 후보 마찬가지로 문재인 후보 지지 선언하고 후보직 사퇴하겠으니 나도 같이 좀 힘을 합치자 이러면 어떻게 하실 생각이세요?
네. 그건 문 후보가 결정해야 될 부분이고요.
예.
저는 일단 어느 후보든 그런 좋은 뜻으로 야권연대 힘을 보태겠다고 하는 것은 높이 평가하고 싶습니다.
예.
다만 이제 그것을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하는가 하는 것은 뭐 당사자들이 좀 잘 판단해야 될 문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예. 문 후보가 받아들이면은 심상정 후보도 그냥 모른 척 할 수 있는 건가요?
그것은 문 후보와 그 다른 후보의 관계의 문제이고 저희들이 거기에 대해서까지 이래라 저래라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예. 예. 문 후보의 고심이, 근데 문 후보는 이정희 후보와 내지는 애국가라든지 국기를 부정하는 분들하고는 같이 갈 수 없다 이렇게 여러 차례 얘기를 한터라요.
저희들도 뭐 그렇게 듣고 있습니다만은 이건 뭐 전적으로 또 문 후보와 그 문 후보 캠프의 소관사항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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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잠시 좀 속보 전해드리겠습니다. 안철수 캠프 옆 빌딩 옥상에서 이 시위를 벌였던 20대 남성을 경찰이 좀 설득을 해서 다시 좀 안전한 곳으로 이송시킨 것 같습니다. 이 남성은 문재인 후보의 사퇴 그리고 안철수 후보가 끝까지 이 대선에 나갈 것을 강력하게 요구를 했었습니다. 자, 저런 뭐 일도 좀 있네요. 보니까 예.
네.
그런데요, 지금 진보 진영에서 놓고 봤을 때 지금 문 후보 쪽을 좀 도와주시는 부분은 좋은데 정권 교체를 해서 하는 건 좋은데 한미 FTA 재협상 문제라든지요, 제주 해군기지 강정마을 문제라든지요, 분명히 지금의 민주통합당과 진보정의당이 시각차가 있는 부분도 있어요.
네.
그 부분은 이 선거 끝난 뒤에 어떻게 연대를 해나가실 생각이십니까?
네, 네. 저희들은 지금 뭐 이 정권 교체를 좀 진보적인 방향으로 이뤄냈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예.
그래서 노동 문제라거나 복지 문제를 더욱더 강조를 하고 있고요.
예.
그럼에도 불구하고 민주통합당과 저희들 그 진보정의당 사이에 차이가 전혀 없는 건 아닙니다. 말씀하신 몇 가지 대목의 주요한 정책에 있어서 차이가 있는데 저희들은 지금 당을 통합하는 협상을 하는 것이 아니라 선거에서 이기기 위한 야권 연대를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그 정도 차이는 서로 인정하고 있는 대로 인정하고서도 야권 연대가 가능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예. 예. 통합이 아니다. 예. 그냥 합당이라든지 통합은 싫군요.
예, 아니면 뭐 싫다기보다는 그런 차이가 없어지면은 통합 문제까지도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차이가 쉽게 없어지지는 않을 걸로 보여집니다.
예. 예. 예.
네.
또 다른 진보정당인 진보신당하고는 어떻게 그쪽하고는 이제 또 연대를 할 수도 없는 건가요?
그 부분에 관해서는 제가 뭐 직접 그 진보신당 대표단을 방문했어도 뜻을 전한 바 있습니다만은 저희들 입장에서는 연대와 또 연대 이상의 어떤 관계 형성에 대한 바람이 있습니다.
예. 예. 예.
또 다른 장애물은 없다고 생각되고 다만 지금 선거 와중이기 때문에 뭐 그런 일을 서로 간에 진척시키는 데는 좀 적절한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만은 대통령 선거 이후에 저는 폭넓은 진보 세력이 한 자리로 모이는데 진보신당도 함께 했으면 좋겠다라는 바람을 늘 갖고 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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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겠습니다. 대선 결과가 어떻게 따르냐 진보 진영의 좀 지형도 바뀌겠군요.
그렇습니다.
예. 오늘 말씀 잘 들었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